대필라델피아 한인교회협의회에서는 지난 시월 이십구일 주일 오후 일곱 시 제삼십팔 회기 정기총회를 세안장로교회 본당에서 김영천 목사 인도로 제일 부 경건회와 제이 부 회의 순으로 개최하였습니다. 두나미스 교회에서는 지난 시월 이십구일 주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프렌즈 친구들이라는 주제로 이천십칠 가을 축제를 개최하였습니다. 필라 목회연구원에서는 지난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세안장로교회 교육관에서 내백성 장로교회 이병은 목사를 초청하여 주제특강을 개최했습니다. 필라 시내의 가난한 학교들을 골라 기증을 해왔던 펜센터 뷰티 서플라이 나상규 대표가 올해에도 기증을 이어갔습니다. 필라 교계 뉴스입니다. 대필라델피아 한인교회협의회에서는 지난 시월 이십구일 주일 오후 일곱 시 제삼십팔 회기 정기총회를 세안장로교회 본당에서 김영천 목사 인도로 제일 부 경건회와 제이 부 회의 순으로 개최하였습니다. 제일 부 대표기도에 증경필라교협회장 김선훈 목사가 했으며 성경봉독에 교협회계 필라 안디옥교회 정준홍 장로가 했으며 증경 필라 교협회장인 필라 한빛성결교회 이대우 목사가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으로 교회 개혁 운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대우 목사는 마틴 루터가 오백 년 전 구십오 개 조항을 골자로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개혁운동의 불씨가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까지도 계속적인 개혁운동이 선교사, 목회자는 사명을 감당하며 영성과 성결 그리고 세속화되지 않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증경교협회장 고태곤 목사의 축도로 제일 부 경건회를 마쳤습니다. 제이 부 회의사회로는 필라교협회장 김영천 목사, 서기 포도원교회 김병일 목사, 회원 정명 후 각 부서 보고 임원선거에 증경회단단의 공천위원으로 하여금 현 부회장인 구세근 필라한인교회 박도성 사관을 추천하여 만장일치로 추대되었습니다.
신임회장 박도성 사관의 사회로 신안건 토의 회칙 개정에 지난 삼십칠 회기 실행위원회에서 결정된 회칙 제삼 장 조직 및 임무 제팔 조 내용 중 부회장은 정기총회 시 증경회장단이 공천하여 삭제하고 총회 참석 회원이 무기명 투표로 선출하되 제십 조 십삼 항인 공천위원회를 삭제키로 하고 부회장이 차기 필라델피아 복음화대회 강사를 협의하기로 하였습니다. 두나미스 교회에서는 지난 시월 이십구일 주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Friends 친구들이라는 주제로 이천십칠 가을 축제를 개최하였습니다. 박중용 장로 인도로 샬롬 찬양팀의 은혜로운 찬양을 시작으로 이정혜 권사의 잔잔히 흐르는 시냇물 같은 친구 신앙송에 이어 민준홍, 민지용 형제들의 바이올린 첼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이중주 찬양 연주가 있었습니다. 이어 두나미스 영상팀이 준비한 교회 영상을 통해 두나미스 교회를 소개한 후 김종대 장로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으로 성경 봉독을 하였습니다. 특별히 이날은 특별 강사로 전 성결대학교 총장 성기호 목사가 종이 친구로 바뀐 이야기라는 주제로 은혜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 은혜를 감사해서 찬양하고 우리의 시간과 몸과 우리의 가진 것들을 주를 위하여 바치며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고 보답할 뿐만 아니라 이 사랑을 널리 전하는 자리에 우리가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필라델피아의 대표적인 성악가 하태규 집사를 통해 중후한 바리톤의 목소리로 시간에 기대어 부르심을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어 빛과 소금 찬양 선교회 조준 목사 가족들의 경배하리와 조아다 양의 주께 가오니로 아름다운 찬양과 수준 높은 연주를 통해 깊어가는 가을에 참석한 성도들과 이웃들에게 큰 감동과 은혜를 끼쳤습니다. 이어 여선교팀의 나의 참 친구 찬양과 율동에 이어 담임 민경용 목사가 인사말과 감사의 말씀을 전했으며 샬롬 찬양팀의 찬양 후 신광철 목사의 축도로 가을 축제를 은혜롭게 마쳤습니다. 이날 Friends 친구들 가을 축제는 삼십칠 년 동안 두나미스 교회와 함께하는 가까운 친구, 이웃들이 함께 모여 찬양 속에서 하나로 어우러지는 감동과 큰 은혜의 찬양 축제가 되었습니다.
필라 목회연구원에서는 지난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세안장로교회 교육관에서 내백성 장로교회 이병은 목사를 초청하여 주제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주제특강에 필라 한마음교회를 섬기며 필라델피아 한인교회 협의회장을 맡고 있는 김영천 목사가 사회를, 비블리칼 신학대학원 신학 석사를 마치고 필라 선언 선교사로 수년 동안 활동하면서 사 년 전 내백성 장로교회를 개척하여 섬기고 있는 이병헌 목사는 성경신학이 실천신학에 미친 영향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하였습니다. 이병헌 목사는 기독교 교육의 교과 과정에 대하여 그동안 선언 선교 활동과 교회를 개척하여 섬기면서 이민교회 현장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목회 현장을 보고 듣고 생각했던 일들을 소개하면서 한 목회자가 성도의 영적 양육을 하기 위해서는 백에서 백오십 명의 교인을 감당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며 그 이상의 숫자가 된다면 한 영혼 한 영혼을 영적으로 양육한다는 것은 조금은 문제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병헌 목사는 특별히 이민교회 성도들은 다른 문화와 환경을 초월하여 살아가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접할 수 있는 시간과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들의 영혼들을 말씀과 기도와 상담으로 양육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필라 지역 뉴스입니다. 필라 시내의 가난한 학교들을 골라 기증을 해왔던 펜센터 뷰티 서플라이 나상규 대표가 올해에도 기증을 이어갔습니다. 나 대표는 지난 시월 이십일 웨스트 필라델피아의 롱 스트레스 학교에 컴퓨터와 책상 의자 등 각종 교육 물품을 기증했는데 데이비로 필라 시의원이 이날 기증식을 마련했습니다. 이날 기증식에는 제니 블랙웰 필라 시의원과 학교 관계자들이 참석해 나 대표에게 각별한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나 대표는 이천십사 년부터 데비로 시의원의 도움을 받아 재정 지원이 절실히 필요한 필라시의 학교들을 골라 학생들에게 필요한 각종 교육 물품을 기증해왔습니다. 이날 기증식에서 데이비로 필라 시의원은 나 대표는 아주 겸손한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증식을 통해 적극적으로 그를 소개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그들과 닮지 않는 영어를 할 줄 모르는 나 대표와 같은 사람이 그들처럼 가난한 학생들을 위해 선행을 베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고라며 기증식을 마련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날 기증식에는 여러 미국 언론사들이 취재를 나왔는데 그동안 베푼 나 대표의 선행이 필라의 대표적인 뉴스 채널인 액션 뉴스 텔레비전의 보도를 통해 자세하게 소개되었습니다. 영어를 사용하는 것이 불편한 나 대표를 대신해 딸 나미나가 액션 뉴스와 인터뷰를 했는데 나양은 가난한 학교의 친구들에게도 균등한 교육 기회가 보장되어야 한다는 아버지의 기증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액션 뉴스 보도를 통해 기증 소식을 접한 안헬렌 헬렌즈 아카데미 원장은 그동안 베풀었던 나상규 대표의 선행을 미국의 대표적인 방송사를 통해 보게 되어 아주 기뻤습니다. 제가 교육자이기 때문에 그가 가난한 학교를 위해 책상, 걸상, 컴퓨터 등을 계속해서 기증하는 것이 특별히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라며 나 대표의 수상을 축하했습니다. 날씨 예보입니다. 월요일은 낮에는 약한 비가 예상되며 밤에는 더 추워지겠습니다. 최고기온 칠십 도, 최저기온 사십육 도입니다. 화요일은 낮에는 더 추워지며 밤에는 흐리겠습니다. 최고기온 오십사 도, 최저기온 사십사 도입니다. 수요일은 낮에는 대체로 흐리며 밤에는 이슬비가 예상됩니다. 최고기온 오십사 도, 최저기온 사십이 도입니다. 목요일은 낮에는 때때로 구름이 적절하고 화창하며 밤에는 약간 흐리겠습니다. 최고기온 오십육 도, 최저기온 사십 도입니다. 금요일은 낮에는 대체로 화창하며 밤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오십오 도, 최저기온 사십팔 도입니다. 토요일은 낮에는 약간 흐리며 밤에는 낮은 구름이 예상됩니다. 최고기온 오십구 도, 최저기온 사십팔 도입니다. 주일은 낮에는 흐리며 밤에는 비가 예상됩니다. 최고기온 오십팔 도, 최저기온 사십팔 도입니다. 이상으로 날씨였습니다. 지금까지 필라 아홉 시 뉴스 진행의 서수진이었습니다.